자, 윌리엄 벤틀리, 샘 해밍턴 나와주세요.
한 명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오는 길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벤! 벤! 자, 이리 와, 벤! 이리 와서 인사해.
인사해야지, 인사.
자, 차렷, 경례, 경례,
차렷! 앞에! 하나, 둘, 셋!
셋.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 먼저 인사해요.
네, 그러면 벤틀리가 입을 닫고 있는 동안 제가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의 감독 신창환입니다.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이렇게 시원한 극장과 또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laughs> 좋은 관람평과 주변에 많은 좋은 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스톱! 스톱! 뒤로 와, 뒤로 와. 아니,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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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자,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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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샘 해밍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윌리엄.
아, 입에다가, 마이크 입에다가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벤, 벤, 벤.
안녕하세요, 벤틀리입니다.
대신 인사해.
안녕하세요, 벤틀리입니다.
자, 벤, 벤. 다들 영화 보고 싶은데 이렇게 오래 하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얘기해줄게.
자, 벤틀리가 인사를 하고 나면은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벤틀리입니다. 우리 가족, 우리 동네, 우리가 지킨다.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어. 우리
자, 예. 귀속말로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열심히 거셨어요. 집에 가서 저 사탕 한 바구니로 주기로 했습니다. 예.
오늘 갑자기 어제까지 비 그렇게 많이 왔다가 오늘 이 좋은 날에 갑자기 햇빛이 이렇게 쨍쨍하게 나와가지고 진짜 잠깐만 좋은 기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다들 재밌게 보시고 많이 웃고 조금 더 울고 나중에 울 수도 있어요. 아니 뭐, 영화 보면 뭐 늘 울 수도 있어요. 재밌어서 울 수도 있고 너무 재밌어서 슬퍼서 감동도 있고 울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재밌게 보시고 나중에 친구들한테 너무 재밌다 이런 얘기 한마디 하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예, 오늘 다들 재밌게 보시고요. 거의 끝까지 그 크레딧 나올 때까지 거기 쿠키 영상 있으니까 그때까지 다 보시고요. 이제 인사할 때 됐어요. 너 사탕 너무 많이 먹었네. 자, 이제 인사할 거야.
자, 윌리엄 벤틀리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
감사합니다.
같이 해야지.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그럼 윌리엄 벤틀리 앞자리 해주세요. 자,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윌벤져스 하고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윌벤져스 화이팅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아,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